사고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국민의 피부에 와닿는 안전대책을 만들고 법과 제도를 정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있는 소방대원들에게 지급되어야 할 특수방화복마저 예산이 집행되지 않고 있다니 정말 기가 꽉 막히는 심정입니다. 총 1714명의 소방관이 순직하거나 부상을 당했습니다. 미국의 2배, 일본의 5배에 달하는 높은 순직 사망률입니다. 2008년부터 2012년까지 일어난 일입니다. 화재 진압 현장에서 소방대원들이 믿고 기댈 건 특수방화복뿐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전국 소방관들의 3분의 1은 일반 방화복을 입고 출동하고 그나마 지급된 특수방화복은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내구연한이 지나도 눈으로 보고 괜찮으면 그냥 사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특수방화복 보급을 위한 국민안전처의 계속된 요청에도 기획재정부는 눈 하나 끔찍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소방장비 구입 예산은 국고보조사업의 대응비로 묶여 있어서 기재부의 국비 배정 없이는 자체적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지자체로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아주 어려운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국민의 혈세로 아나무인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기재부에 경고합니다. 기재부의 갑질을 위해 국민이 세금을 내고 있는 게 아닙니다. 국민을 위해 써야 할 세금 제대로 제때 쓰게 빨리 배정해 주십시오. 국민의 안전을 위한 예산 집행 더 이상 미루지 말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김광진.